이미 거기에 수많은 그런 거민들이 살고 있었고, 그래서 정복해서 그 땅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치열한 각축전이 벌어지는 그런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이었죠. 경쟁자들이 득실거리는, 겉으로 보기에는 블루오션 같지만 경쟁자들과 치열하게 싸워서 결국 도태되거나 점령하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레드오션 같은 곳이 사실 이 가나안 땅입니다. 아브라함도 실제로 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참 많은 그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그런데도 드디어 모든 것을 이겨내고 그리고 오랫동안 이 가나안에 머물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아브라함은 이 순간에 너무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나무 한 그루 나무를 심은 거죠. 근데 저는 이렇게 보여집니다. 이 에셀나무는 아브라함 자신이었던 거예요. 나의 또 다른 표상이었던 것이죠. 에셀나무는 어떤 나무라고 말씀드렸습니까? 수많은 세상의 세파에 휘둘리지 않고 그 뿌리를 땅속 깊이 박고 그리고 지하에 있는 그 깊은 물까지 수십 미터를 뻗어가서 든든히 서 있는 나무. 어떤 세상의 길을 의지하지 않고 땅속 깊이 저장되어 있는 무궁무진한 샘의 근원 되시는 그런 하나님에게만 뿌리를 내려서 10m, 30m 이상을 큰 나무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에셀 나무가 바로 나야. 저는 이렇게 고백하는 의미에서 저는 오늘 이 나무 한 그루를 심었다고 보여주는 거예요. 제가 다시 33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서 에셀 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. 아브라함은 에셀 나무처럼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 이름만 불렀다는 거예요. 그것이 바로 이 치열한 가나안 삶을 이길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되었다는 거예요. 지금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우리 이 모든 예배가 바로 에셀 나무와 같은 영적 휴식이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두 번째로 아브라함은 왜 이 에셀 나무를 심었을까? 아브라함은 그저 자신만을 위해서 이 나무를 심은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는 광야를 지나가는 모든 나그네들에게 그늘을 만들어주고 싶었던 거예요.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그 그림에서 보신 것처럼 에셀나무는 아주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줍니다. 시원한 그늘이 있으니까 지나가는 나그네들이 모두가 다 그냥 지나가지 않고 꼭 반드시 잠시 쉬고 가는 나무가 바로 이 에셀나무입니다.
시원한 그늘이 있으니까 거기서 많은 사람이 쉽니다. 아브라함은 이 에셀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있다가 지나가는 나그네가 있으면 쉬었다 갈 수 있도록 환대를 베풀었어요. 아주 극진하게 대접합니다. 비록 이전에 있는 그런 이야기지만 아브라함은 항상 이런 게 있었죠. 지나가는 사람을 그냥 지나가게 두지 않았고 달려가서 그를 극진하게 환대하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었죠. 그래서 창세기 19장 1절 2절에 보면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두 천사가 지나갈 때 이렇게 아브라함이 두 천사를, 그 지나가는 나그네를 이렇게 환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제가 표준새번역으로 한번 19장 1절 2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저녁 때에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렀다. 롯이 소돔성 어귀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고 일어나서 맞으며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청하였다. 두 분께서는 가시는 길을 멈추시고 이 종의 집으로 오셔서 발을 씻고 하룻밤 머무시기를 바랍니다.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길을 떠나시기 바랍니다. 아브라함과 롯은 지나가는 사람을 그냥 지나치게 내버려 두지 않고 오히려 자기들이 땅에 엎드려 절을 할 정도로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정말 극진히 환대했다는 것이죠. 저는 오늘 이 웨슬리 선교관을 보면서 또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이 웨슬리 선교관이 저는 에셀나무 같은 곳이라고 생각했어요.
아멘.
오늘 우리 목사님께서도 선교사님께서도 기도하셨던 것처럼 정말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우리 선교사님들이 갈 곳이 없고 또 머물 곳이 없는 이 상황에서 저는 이 웨슬리 선교관의 역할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누구도 환대해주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 이 웨슬리 선교관이 모든 선교사님들과 우리 가족들을 환대해주고 여기서 편안하게 그 어떤 눈치도 보지 않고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그늘이 되어주는 그런 에셀나무가 바로 이 웨슬리 선교관인 줄 믿습니다.
음. 아멘.
그리고 앞으로도 이곳이 영원한 에셀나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치열한 선교 현지에서 이렇게 사역하시다가 이렇게 잠시 한국으로 돌아오셔서 이제 선교사님들을 섬기는 이 선교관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 마음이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이 순수한 이 열정과 이 순수한 이 공유 경제가 계속해서 지속되는 그러한 사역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
가나안 사람들이 지금 서로 경계하고 밀어내기 바쁜 이때에 가장 안전하게 정착할 수 있는 그런 땅, 브엘세바에 세워진 이 에셀나무. 저는 이 웨슬리 선교관의 또 하나의 별명을 저는 꼭 짚고 가고 싶었습니다. 이곳은 에셀나무. 저도 여기 계신 선교사님들과 목사님들, 선생님 목사님들보다는 제가 그렇게 힘든 세월을 살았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, 저도 목회하면서 마지막 끝 지점에 경계선에 이렇게 서 있었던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경계선에 있다는 것이 얼마나 외로운 일인지 저도 조금은 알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브라함도 그 경험을 알고 있죠. 그렇게 떠돌고 정처 없이 떠돌면서 그 경계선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늘 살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 브엘세바에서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확정되고 나서 곧바로 이 에셀나무를 심어서 자기같이 지나가면서 갈 곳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환대하는 일, 이것을 아브라함은 가장 먼저 했다고 하는 것이죠. 우리 조정진 목사님, 저랑 동기이고 또 우리 목사님도 정말 어려운 시절이 있었죠. 진급도 되지 않고 감리교회에서 그 누구도 받아주지 않아서 진급이 계속 누락되는, 그래서 상당히 그 경계선에서 어렵고 외로운 시간을 보냈던 그런 목사님이셨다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아마 그랬기 때문에 그 경계선 그 끝 지점에서 외롭게 그 시간들을 이겨나갔기 때문에 저는 이런 사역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중심에 있던 사람들은 사실은 이 마음을 모르는 거죠. 근데 끝에 있어 봤던 사람은 압니다. 그 끝이 얼마나 외로운 것인지. 저는 이 시간을 마치면 또 베트남에서 오셔서 지금 현재 격리 중에 계신 선교사님 가정을 또 제가 방문할 계획이 있습니다. 오늘은 아예 그렇게 마음 먹고 이렇게 제가 서울에 올라왔는데요. 저의 요즘에 목회의 관심은 환대입니다. 환대. 그래서 저는 참 많은 것이 부족하고 실천력도 참 부족한 목사이지만 저희 계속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단어 하나가 바로 환대인데, 이 환대의 목회를 어떻게 내가 할 것인가, 이것을 요즘에 많이 묵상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저희 교회도 온라인 예배로 드려지게 되었고, 사실 저희 교회는 거의 4개월을 온라인 예배로 드렸습니다. 그래서 지난 2주 서부터 현장 예배가 시작됐고, 그 전까지는 다 온라인 예배로 제가 드리면서 많이 긴장되고, 야, 이러다가 이 4년밖에 안 된 이 개척교회가 뿌리채 흔들리는 것은 아닐까, 그런 두려움도 사실 저 안에 있었어요. 그래서 사실 솔직하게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는 요즘에 조금 잠을 좀 잘 이루지 못하는, 제가 좀 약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만 잠을 이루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참 많이 요즘에 생겼습니다. 그런데 그 어려운 와중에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그런 음성을 들려주셨어요. 너보다 더 어려운 그런 선교지와 교회들을 섬기는 일을 너희가 해라. 저도 너무 어려운데 하나님 이걸 어떻게 제가 감당합니까? 라고 제가 오히려 반문했었을 때 하나님께서 무조건 저에게 명령하셨고, 그래서 저희가 4개월 동안 우리 성도들과 함께 해서 한 1,500만 원의 헌금이 모여져서 10개, 한 12개 교회를 저희들이 지원할 수 있었어요. 월세 지원을 해드리고, 그리고 온라인 예배를 어떻게 드릴 수 없어서 어려워하는 교회들에게 저희들이 전체 시스템을 저희가 제공해 드려서 온라인 예배와 월세를 저희가 지원하는 그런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었던 건데, 저는 그 마음이 저는 하나님이 주셨던 저에게 주셨던 그 환대의 마음을 이루라고 하는 그런 말씀 때문에 저는 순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저는 우리 웨슬리 성화실천운동본부와 우리 웨슬리 선교관과 또 우리 조정희 목사님 이하 우리 많은 선배 목사님들과 함께하는 이 사역에 제가 작은 그런 물 한 바가지의 그런 협력을 할 것이고, 그래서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돌아오시면 언제든지 환대받을 수 있고 또 편안히 쉴 수 있는 그런 사역지를, 환경을 만들어가는 일을 저도 뒤에서 앞으로 더 많이 후원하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멘.
모쪼록 우리 선교사님들과 우리 사모님들, 우리 또 우리 가족들 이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원하고 편안한 쉼 가운데서 다 다시 재충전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여러분들의 사역이 더 활짝 펼쳐지고 더 뜨거운 사역의 부흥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
기도하겠습니다.
하나님, 오늘 이렇게 SL나무 아래서 이렇게 영적인 휴식을 누릴 수 있는 예배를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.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존경하고 환대하는 마음으로 이 예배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시고, 이 웨슬리 선교관이 이제 새로운 별명이 붙어서 SL나무와 같은 그러한 그늘이 되어주는 그런 큰 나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아브라함의 그 환대의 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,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손 닿지 않는 모든 이웃들에게 다가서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는 웨슬리 성화 실천운동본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 선교사님들과 우리 사모님들과 우리 모든 우리 자녀들 위해 주님 축복하여 주옵시고, 이곳에서 큰 어려움 없이 평안하고 행복한 그러한 생활을 누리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, 하나님께서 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어디에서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그리고 기적으로 살아가는 우리 선교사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지금은 많은 곳이 막혀 있습니다. 갈 수 없고 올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최악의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시간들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. 우리 선교사님들에게 주님 영감을 더하셔서 새로운 그런 사역과 새로운 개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, 사람의 생각과 전혀 다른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선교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아멘.